하나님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이십구, 삼십 절까지를 읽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 다 같이요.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라. 어, 우리가 이 알아야 될 것은 성경을 읽고 성경을 해석하고 그 뜻을 풀어나갈 때 어떤 한 구절을 보고 그것을 집중하면 성경을 바로 이해할 수 없게 돼요. 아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말을 할 때 어떤 사람의 말을 그 토막만 잘라서 딱 붙들고 문제를 삼으면 문제가 돼요, 안 돼요? 예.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불순종하는 자들은 죽이신대, 그런데 회개하면 살 길이 있어, 이렇게 이제 말을 했다고 합시다. 그런데 하나님이 죽이신대 요것만 딱 잘라서 말하면, 아, 하나님 죽이시는 분이구나, 그렇게밖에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전체 이야기를 말하면 그 이야기 속에서 그 부분을 어떻게 이해할 줄을 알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신학자들이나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그 실수하는 부분이 이십구 절부터 이십, 삼십 절이에요. 이 구절을 가지고 하나님이 미리 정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서 구원은 하나님이 절대 주권적으로 혼자 이루어 가시는 것이 인간의 개입이 필요 없다. 그렇게 이제 설명하는 구절입니다. 근데 성경 전체를 보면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지가 않아요. 성경 전체를 놓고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인간이 허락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래요.
아멘. 그런데 이제 오늘 보십시오. 오늘 보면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미리 정하셨으니, 그렇게 이제 미리 정했다, 미리 정했다, 그렇게 이제 또 말을 하죠. 그런데 삼십 절에 보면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원받을 때 미리 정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르시고 부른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 그래서 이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니까 인간의 노력이, 인간의 개입 필요 없다는 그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 전체를 놓고 봐도 그렇지 않고 오늘 본문을 놓고 봐도 그렇지 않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내게 속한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내게 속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그 다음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자, 거기서 부르시는 것은 하나님의 소관이지만 부르심에 응답하는 건 인간의 소관이 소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르셔도 인간이 부름에 응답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효돼요, 무효되잖아요? 무효되는 거예요. 무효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하나님은 전지하시다 그래요. 뭐 하시다? 전지하시다. 그러면 전지하시면 모든 걸 아세요, 모르세요? 모든 걸 알아요. 하나님이 모르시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모르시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사람이 예수를 끝까지 믿고 예수를 믿다가 타락할 것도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아십니다. 하나님이 예수를 믿을 사람도 알고 안 믿을 사람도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다 아세요. 다 아세요. 하나님 모르시는 게 없어요. 아멘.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건 아니에요. 뭔 아니냐면 하나님이 다 아시긴 하지만 예수를 믿다가 타락할 사람, 예수를 믿다가 중도에 포기할 사람, 끝까지 예수 믿을 사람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아는데 주님이 그렇게 하도록 조작하시진 않으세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예수 믿다 타락하도록 하나님이 뒤에서 배후에서 조작하거나 타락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타락하는 것은 인간이 타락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인간이 예수 믿다 타락하는 것도 주님이 주장하신다. 그건 주님이 주권 속에 있다. 그러면 하나님은 나쁜 분이에요, 좋은 분이에요? 나쁜 분이에요. 그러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신학자들은 무엇까지 얘기하냐면 그 타락하는 것도 믿다가 그만두는 것도 그 하나님의 주권 섭리 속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건 말이 안 되지. 그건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신학은 신앙의 독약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학교 들어갈 때는 어떻게 들어간다고요? 목사 믿음으로 들어가요. 이 학년 되면 뭐가 되죠? 예, 집사가 돼요. 삼 학년 되면 평신도가 돼요. 사 학년 되면 불신자가 돼요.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이해하시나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신학이 아니라 성경을 이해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경에 죄 짓는 사람이 하나님이 그렇게 죄 짓도록 섭리했다는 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믿을 필요 있어요, 없어요? 믿을 필요 없어요. 믿을 필요 없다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다 아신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출발부터 끝까지 다 아세요, 모르세요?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아세요, 모르세요? 다 알아요. 그런데 다 아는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고 영생에 이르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게 하나님의 기본 뜻이에요. 기본 뜻인데 그 하나님의 뜻에 이르지 못하는 것은 누구 책임이에요? 우리 책임, 인간 책임이에요. 인간 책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절대로 주님이 버리신다, 안 버리신다? 안 버리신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까지 인도하시도록 해야 돼요? 영화롭게 하시도록, 인도하도록 허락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자, 보세요. 자, 거기도 이제 보면 삼십 절에 보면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뭐 하시고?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부르실 때에 그 부르심에는 부르시는 분은 누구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자는 누구요? 내가 응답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응답하지 않으면 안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되, 그러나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구원의 역사나 하나님과 인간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인격적 거래는 인간의 소관에 달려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같은 인간이지만 자녀들이 무엇을 할 것을 알아요, 몰라요? 미루어 짐작해서 알아. 어떻게 미루어 짐작해서 아느냐? 내가 그 시대에 살아왔던 나와 그리고 그가 지금 하는 행동을 보면 미루어 짐작해서 걔가 어떻게 할 것을 알아. 예를 들어서 아이가 이제 돈을 달라고 합니다. 돈을 달라고 그래요. 그러면 안 줘요. 왜? 돈을 주면 이놈이 이걸 가지고 가서 예, 피씨방에서 게임할 걸 알아요. 그래서 이제 안 줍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이가 엄마, 내가 지금 학교에서 꼭 필요해서 이만큼 가져야 돼요. 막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인간인지라 그런다는데 안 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준대 주면 반드시 엉뚱한 데로 갈 것을 알아볼라? 알매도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놈이 그 돈 가지고 실제로 가요, 안 가요? 그럼 엄마가 이미 알았어. 알고도 줬어. 그럼 그러면 엄마가 돈을 주고 피씨방에 가도록 뒤에서 이렇게 조종했나요? 아니죠. 인간도 똑같아요. 하나님이 조종하는 게 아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허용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 얻도록 만세전부터 정하셨다. 아멘. 온 인류가 다 구원 얻도록 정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십시오. 성경에 보면 베드로 후서를 한번 봐요. 그 말이 맞나 안 맞나 베드로 후서를 봐요. 베드로 후서는 어디 있어요? 베드로 후서에 있어요. 팔 절, 네 장 팔 절, 삼 장 팔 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뭐하라? 주의 약속은 어떠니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아무도 멸망치 않고. 아멘. 하나님은, 따라합시다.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사람은 구원받고 어떤 사람은 구원받지 않도록 예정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예정을 했다 그러면 하나님은 한 사람도 멸망받지 않도록 예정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예정을 했다면, 예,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먹고 살기가 힘들잖아요. 그런데 애는 많이 나요. 그러니까 애들을 못 먹여서 막 고통스러워하죠. 그러면 이제 애기 못 낳는 집에서 애 많이 낳는 집에 애 데리고 굶겨 죽이지 말고 양자를 보내. 누구네 집에 자식이 없대. 그런데 그 집은 부자예요. 글로 보내면 아마 잘 먹이고 잘 입혀서 잘 키울 거야. 데리고서 못 먹이고 못 가르치고 그렇게 하는 것보단 그게 낫잖아. 그러면 이젠 솔깃합니다. 그게 나요, 안 나요?
아니, 그게 나을 것 같아, 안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기로 이제 결정하고 밤새도록 이제 두 부부가 고민을 해요. 고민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예, 밤새도록 잠 한숨 못 자고 울지요. 그 새끼 바라보면서 저걸 보면. 그, 그 다음날 보내요, 안 보내요? 보내요, 안 보내요? 못 보내요. 안 돼요. 그냥 굶겨 죽여도 데리고 죽일래요. 여러분들 자식이 많아서 굶겨 죽여도 자식 보내는 거 쉬워요, 안 쉬워요? 안 쉬워요. 옛날에 저는 그런 것을 많이 보고 자랐어요. 많이 보고 자랐어요. 못 보내는 거예요. 자식이 열이 있어도, 아, 그 많은 자식 하나 주면 안 돼요? 아니, 자식이 아무리 많아도 못 줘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무리 많아도 못 줘요. 굶어 죽어도 끌어안고 굶어 죽을지언정 못 줘요. 아멘입니까? 우리, 우리 교회에서 애기 제일 많은 집이 우리 <laughs> 김주연 집사님이요. 어떻게 그렇게 애기 많은데 없는 집 하나 줄 수 있어요? 줄 수 없어요. 여러분들, 인간 하나님, 인간 마음도 그럴진데 하나님 마음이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 뜻, 아, 성경에 기록해 놨잖아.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멸망받기로 예정하고 어떤 사람은 구원받기로 예정했다. 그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만약에 하나님이 그렇다면 하나님은 잔인한 분이요. 맞아, 안 맞아요? 아니, 성경이 나왔잖아. 성경이 나왔잖아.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들을 십자가에 죽일 때 어떤 사람은 구원받고 어떤 사람은 멸망받기 위해서 제한적으로 구원 죽이셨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 십자가의 피는 제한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부터 시작해서 인류의 마지막 종자까지 다 구원받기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예, 디모데 전서 사 장 이 절을 찾아봐요. 사 장 이 절, 아니 이 장 사 절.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뭐 하시느니라? 모든 사람이라고 말할 때 제외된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정을 인간의 철학과 지식으로 제한하지 말고 이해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도 구원받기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쳐다보실 때 너 끝까지 예수 못 믿는다고 하실 때 그걸 보실 때 눈물이 날까 안 날까? 나겠지. 그러니까 여러분 끝까지 예수 믿어야 돼.
끝까지 예수 믿어야 돼. 아멘. 그러니까 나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예수 믿다가 타락할 수 있는 여지를 여러분들에게 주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명절도 잔인하게 없애버리는 거예요. 근데 나는 없앴는데 여러분 안 없앨 수 있어요. 그렇죠? 어저께 보니까 금요 철야에 보니까 명절의 위력이 대단하더라고요. 명절이라고 안 나온 사람들이 대단히 많더라고요. 명절의 위력이 아직까지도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힘이 있구나. 명절이 힘이 있구나. 그걸 느꼈어요. 여러분, 우리는 천국 백성이야. 아멘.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 명절이 되면 명절이라고 하는 그 문화 속에 들어가서 우상 숭배는 안 할 수 있어요. 우상의 제물 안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옛날 친구들 만나고 야 이 자식아, 이 새끼야, 저 새끼야 하고선 옛날 구습을 가지고 떠들고 놀다가 하나님의 이름 실추시키고 내 신앙 흔들리고 육신적으로 흐트러져서, 그래서 오늘 문자도 보낸 거예요. 한 주간 분주하고 흐트러진 마음 모으자 이 말이에요. 문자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그렇게 보내는 거예요. 흐트러진 마음 모아 내일 거룩한 주의 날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시도록 신령한 주일 지키자 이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그 행로에서 벗어나지 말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구원하도록 정하셨어. 그리고 정하신 그들을 부르셨어. 부르는데 여러분들 온 일들을 다 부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부름에서 제외된 자가 있어요, 없어요? 그 부르신 부름받은 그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죠? 거룩하게 해요. 거룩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거룩하게 하나요, 못하나요? 일방적으로 거룩하게 해요? 안 돼요. 우리가 회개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거룩하게 할 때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할 수 있느냐? 예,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할 수 있다면 나 같은 사람 목사로 안 세워요. 나 같은 목사로 안 세워요. 전도자 세울 필요 없어요. 일방적으로 해버리면 되지. 맞아요, 안 맞아요? 일방적으로 해버리면 되지. 그런데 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서 여러분들 회개하도록 만드느냐 이 말이요. 하나님의 애원한 인격적 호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부르신 그들을 거룩하게 할 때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거룩하게 하시느냐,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룩하게 하실 때 거룩함을 입으라 이 말이요. 아멘. 그래, 그리고 그 다음에 어디에 들어가라? 영화의 단계에 들어가라. 영화의 단계는 뭐예요? 내 육체가 죽어서 천국 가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죄가 하나도 없어서 거룩하게 된 자가 육체를 벗고 떠나갈 때 영원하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그런데 성경을 여러분들 예, 일방적으로 읽고 하나님의 주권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실 때 일방적으로 거룩하게 해요? 그러면 성경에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혼자 거룩하게 한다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회개하지 않고 인간이 자기 죄를 내놓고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만약에 있다면 회개하라 소리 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아, 할 필요가 없지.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거룩하게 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뭐 짜증나게 회개하라고 그래. 그냥 일방적으로 해버리고 말지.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성경 전체가 거룩함을 입을 때 회개하라는 거거든. 그런데 신학자들은 그 이 성경을 성경 전체로 이해하지 않고 요 부분만 따서 이해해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한다 이 말이요. 예, 거룩하게 하는 것도 천국 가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주권을 거스릴 수 없다. 거스릴 수 없는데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은 왜 죄 짓냐 이 말이요. 거스릴 수 없다면 죄도 지을 수 없어야지. 맞아요, 안 맞아요? 여러분, 사단의 거짓말에 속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의롭다 하실 수 있도록 우리 회개해야 돼요. 의롭다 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돼요. 그건 누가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돼. 그래서 주님 안에서 주님의 도움을 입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선린교회 성도들이요, 우리 천국 가야 돼요. 안 가면 안 돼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 자나깨나 천국에다가 표대를 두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이해하십니까? 자나깨나 표대를 어디다 둬야 돼요? 예, 천국에 둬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사고와 삶의 모든 목표를 천국에 두지 않는다면 여러분 천국 갈 수 없어요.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천국 갈 수 없어요. 아멘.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그가 일생 동안 간 산 삶의 목적이 뭐예요? 천국이에요. 아멘입니까? 오직 천국입니다. 아멘. 한번 보실까요? 히브리서를 한번 봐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봐요.
십일 장 어디를 보시냐면 <clears throat> 예, 십삼 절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해 그들을 멀리 보고 환영하며 또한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 증가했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니와 아브라함이 나온 바 본향, 고향을 돌아가려면 돌아갈 수가 있었어요, 얼마든지. 그런데 저희는 이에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하늘을 바라보고 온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준다고 할 때 가나안 땅을 바라보지 않았다니까요. 그 가나안 땅을 영원한 하늘로 바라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부 다, 자, 여러분들 그 고난 가운데서도 여러분들 믿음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고난을 면하기 위해서 구차하게 치사하게 살지 않은 이유는 뭐냐? 여러분들 삼십오 절 말씀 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 시작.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받기도 하며 또 어떤 이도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다 어디를 받느냐? 천국을 보는 거야. 더 좋은 부활을 바라보는 거야. 하늘을 바라보는, 그게 믿음의 사람이요. 아멘. 근데 오늘 믿음 좋다는 사람이 땅에서 집 사면 여러분들 복 받았다고 그러고 그게 믿음이라고 그래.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진짜 믿음의 사람은 하늘을 바라봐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늘을 바라봐야 돼요. 그 하늘에 가려면 하나님께서 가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허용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린교회 성도들이요, 성경 전체를 보고 이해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이 정하셨어. 우리를 온 인류를 정하셨어. 어떻게 정하셨어? 천국 가도록 정하셨어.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시는 거야. 그럼 부름에 응답해야 돼? 안 해야 돼? 응답해야 돼. 근데 부름에 응답하는 사람도 있고 응답하지도 않는 사람이 있어. 하나님이 부르실 때 여러분들 전부 다 부르셨어? 일부분만 부르셨어? 전부 다, 온 인류를 다 부르셨어. 아멘입니까? 온 인류를 다 부르셨어. 안 부른 사람이 있어요? 안 부른 사람이 없어요. 다 부르셨어요. 아멘입니까? 다 부르셨어요. 부르신 그들을 뭐 하시죠? 거룩하게 하세요. 아멘. 그러면 거룩하게 하려면 주님이 일방적으로 거룩하게 해요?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거룩함을 입어야 돼요. 그러려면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죄를 내놓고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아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 때, 죄 없는 삶을 살 때, 죄 없다고 인정되어지는 상황에서 죽으면 영원한 영광의 세계, 영화의 단계에 들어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요? 오직 예수의 피요, 오직 성령의 능력이요, 그분의 도움을 입고 그분으로 영화의 세계에 들어가는 복된 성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요, 천국에 안 가봐서 성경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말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천국에 가면 천국의 모든 사람 때문에 가슴앓이 할까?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중에서 천국에 못 오는 사람이 있으면 가슴이 아플까 안 아플까? 아플까 안 아플까? 내가 볼 때는 가슴 아플 것 같아. 지금 생각에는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다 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선린교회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 주님 만날 신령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시게 하라. 아멘. 하나님이 하시게 하라. 여러분의 영혼을 지옥의 불구덩이에 밀어넣지 마. 예, 여러분의 영혼을 영원한 천국으로 예, 안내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하늘에 속한 자요, 하늘의 시민이요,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요, 하늘의 법을 따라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신의 세속의 법을 따라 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은혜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세상에 살면서 무너졌던 나의 신앙, 더러워진 나의 영혼, 이 시간 예수의 피로 정결케 하시고 다시 한번 거룩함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거룩한 주일을 철저하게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다 영혼의 때를 주님 맞이할 거룩한 주일을 아버지 만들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습니다. 강단에 세워주셔서 감사해서 드렸사오니 아버지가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가 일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